글월 문. 글월, 문장, 어구, 글, 문서, 글자, 서적, 책, 채색, 빛깔, 무늬, 학문, 법도, 예의, 산문. 글월 문자는 글이나 문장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글월 문자는 양팔을 크게 벌린 사람을 그린 것입니다. 그런데 글월 문자의 각골문을 보면 팔을 벌리고 있는 사람의 가슴에 어떠한 문양이 그려져 있는데 몸에 새긴 문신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글월 문자의 본래 의미는 몸에 새기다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글을 새겨 넣은 것과 관련된 뜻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글월 문자에 실 사자를 더한 무늬 문자가 문이라는 뜻을 대신하게 되었습니다.